여러분, 조건 변경을 영어로 뭐라고 하나요? Amendment라고 합니다. Amendment. 유씨피 규정에서 조건 변경에 대해서 규정하고 있는데 올바른 것인데요. 일부만 수락하는 것이 허용이 되나요? 양도의 경우를 제외하고 조건 변경이 가능하다. 수익자의 동의가 없어도 어, 이 문제가 만만치 않네요. 자, 첫 번째부터 볼게요. 신용장의 조건 변경은 일부만 수락하는 건 허용되지 않아요. 자, 다섯 가지 조건에 대해서 조건이 변경이 됐는데 나 두 개만 조건 변경을 수락하고 나머지는 안 하겠다, 이럴 수는 없어요. 조건 변경에 대해서 전부를 수락하든가 거절해야 됩니다. 수익자가 일정 기간 내에 조건 변경을 거절하지 않으면 조건 변경의 효력을 갖게 된다는 규정은 유효하다. 여러분, 제가 이거 비유 한번 해볼까요? 아, 여보세요? 어, 철수야? 어, 나, 나야, 나. 어, 저기, 그 토요일 날 아홉 시까지 그 관악산에 우리 모여서 등반하는데, 어, 그 열, 열 시로 바꿨어. 열 시로 바꿨는데, 너가 금요일까지 거절하지 않으면 그 열 시까지 모이는 걸로 할게. 예, 그랬어. 그 철수가 아무 대답을 안 했어요. 그는 효력이 있다고요? 효력이 없습니다. 어떤, 어떤 바이어가 신용장을 열어놓고요, 단가를 줄여가지고 조건 변경서를 보내왔어요. 그래가지고 몇 월 며칠까지 당신이 수락하지 않으면, 거절하지 않으면 효력을 갖게 된다는 그러한 문구가 신용장 안에 들어있다 하더라도 조용히 침묵하거나 침묵하고 있으면 그거는 유효하지 않습니다. 예, 이거는 유효하지 않아요. 수익자가 조건 변경에 대해 수락함이 없이 수락 또는 거절의 의사를 가급적 하는 게 좋은데, 조건 변경 내용대로 서류를 제시했다면 조건 변경에 대한 수락으로 보는 거예요. 왜냐하면요, 조건 변경을 언제까지 수락해야 된다는 법은 없어요. 그 신용장 유효기일 이내에만. 그래서 몇 월 며칠까지 뭐 며칠 만에 수락해야 된다 이런 규정이 없기 때문에 서류를 제대로 제시했다는 거는 신용장의 유효기일 이내에 제시했다는 의미이기 때문에요. 이건 수락으로 보는 거예요. 신용장 양도의 경우를 제외하고 수익자의 동의가 없어도 신용장은 조건 변경이 가능하다? 여러분, 조건 변경을 수락하지 않으면 조건 변경이 가능하지 않기 때문에 정답은 삼 번이 됩니다.